자, 이번에는 에, 성주거리 황제풀입니다. 에, 옛날에 가정에는요, 가정 팔신이 있죠. 에, 대청마루에 성주, 성주신이 있고요. 안땅에 제석신이 있고요. 또 부엌에는 조왕신이 있고, 또 장독대에는 칠성신이 있고, 또 화장실에는 칙신이 있고, 앞마당에는 터줏대감 지신이 있고, 뒷마당에는 굴대장군 독갑대감이 있고요. 또 대문간에는 수문장이 있지요. 이렇게 가정 팔신 중에서 가장 상신이 성주입니다. 성주님, 대청마루 대들보에 앉아있는 신인데요. 이 성주님이 집을 사게도 해주고 뭐 문서도 바꿔주고 아파트도 사게 하고 하는 그런 이사신이 성주님 신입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황제풀이를 해서 여기 모든 분들의 가정에 선주님을 빌어서 성주님을 빌고 난 다음에는 이 떡을 하나씩 드릴 거예요. 이 떡은 여기서 잡수시지 말고 성주님 제수떡은 집으로 가져가셔서 가족들하고 같이 잡수는 거예요. 아셨죠? 예, 집에 가져가서 그냥 먹는 게 아니라 요새는 뭐 이제 부뚜막이 없잖아요. 뭐 부뚜막이라는 게 없죠, 요즘은요. 그러니까 가스레인지 주방에다가 잠깐 놓고 요렇게 절 한번 하고, 그리고 가족들이 다 드세요, 이 떡을. 그러면 이 떡은 제수떡이고 복떡이고, 이, 보, 이 떡을 가져가시면 이제 문서 잡아요. 막 아파트도 생기고 막 집도 생기고. 아셨죠? 예. 자, 그러면은 황제풀이에 우리 김명신 전수자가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박수 보내주세요.
청렬이라 황렬이라 화장청래 서 계신데 무진 각시가 대활 레로만 노로소사. 청제월성가 중황제 적재월성가 중황제 정제로다 적재로다 윤 다섯은 유리여섯 낮은 다섯 밤은 여섯 사슬 용왕 팔만 황제 대활 레로만 노로소사. 당에 들어 당 바라다 주실 황제 수에 들어 수 바라다 주실 황제 아침 근지는 잎살 근지요 저녁 근지는 좁쌀근지 근지 둔지 양두근지 사해일로 수를 빌어주실 황제 대활 레로만 노르소사. 대동일동 진안으로 헌세도 재물이요 노세도 재물이요 막세 철새도 재물이라. 검은새 닭달 못새 닭달 은자보물 숨은 철량 손을 모아 새를 늘려 도와 주실 황제님께 대활 레로만 노르소사. 대동일동간에 가중 고사음시 제사음시 유자 배반은 주역적반 들고 나고 할지라도 남녀 자손 타지 없이 받들어 도와 주실 황제가 대활 레로만 노르소사. 대동일동간에 가중 그 누구가 으뜸인고 초년 성주 스물일곱 인년 성주는 서른일곱 중년 성주 마흔일곱 노제 성주는 쉰일곱에 예순일곱은 끝막 성주 업성주 복성주 저가성주 와가 성주는 대가성주 사살군웅 표걸 장군하고 아들 한 딸내기 일곱 손주 삼부인 마누라 대활 레로만 노르소사. 성조 황신 팔만황제 이정성을 받으시고 대동일동 가내가둥 가와 만사를 받으실제 닭을 오면 봉이 되고 놓으면은 용마되고 개를 오면 청삽살이 내 눈 백이 앞마당에 밤중 손님 꽝꽝 지저심리 밖으로 몰아내고 저를 놓으면 의약대로다. 높은 데는 밭을 갈고 낮은 데는 논을 갈어 논으로도 만석이요 밭으로도 천석이라. 앞강에 뜬 배는 곡식배요 뒷강에 뜬 배는 전량배요. 앞노적 뒷노적 멍에노적하고 곡간을 채워주신 황제 대활 내로만 노르소사. 앞마당에는 앞노적 뒷마당에는 뒷노적 앞노적 뒷노적 멍에노적 가득 수북에 쌓아놓으니 운노적에는 꽃이 피고 가운데 노적은 싹이 나고 밑에 노적 구미날제 부엉 덕새가 날아들어 한 날개를 툭탁 치면 일천석이 쏟아지고 또 한 날개를 툭탁 치니 일만석 이만석이 쏟아질제. 업적 대비 몇을 내니 식심 각시가 대활 내로만 노르소사. 시시계 문에 만봉대요 일일 소지는 황금줄이라. 황제풀이 중원 덕담 지성 정성을 비옵나니 대동일동 칸에 가중 감은 감은 대가함응의 소원 성취를 하옵소서. 노르소사 노르소사. 성주황씨 팔만황제 대왈례로 설서디 노르소사. 기어나라 삼십삼천 내리잡어 이십팔수 스물여덟 이기와서 도왕토주지신황제 대왈례로 설서디 노르소사. 동두칠성 남두칠성 서두북부 일곱칠성 노인성의 성진황제 대왈례로 설서디 노르소사. 동서남북 후방지평 중앙위로 건륭황제 대왈례로 설서디 노르소사. 원상근산 일월 성신산신황제 흥신황제 국토부인 부군황제 대왈례로 설서디 노르소사. 두리발레 감자비요 물에 찬 청천박근 오곡백과 수국하니 십신황제 대왈례로 설서디 노르소사.